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비트더크립토의 김선생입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한 일억 오천오백만 원 정도, 예, 요 정도쯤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자, 근데 지금 차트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일 반가운 반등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이전의 저항선, 그러니까는 이전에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선으로 작용했던 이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또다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다 보니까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이렇게 계단식으로 계속해서 하락하는 거 아니냐 라고 고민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움직이냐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특히 제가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일억 오천칠백만 원 정도 자리, 예, 요 정도 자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그 구체적인 대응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구체적인 대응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전일 미국 시장의 분위기부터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까 전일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이 상승의 이유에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에 주목을 해서 요것에 대한 수요 때문에 상승을 했다라는 이제 이야기가 있거든요. 자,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도 분명히 있기는 하겠지만은 전일 상승에는 이것보다는 트럼프가 연준을 흔들면서 금리와 관련된 기대감, 그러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 상승에 더 큰 영향을 줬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 전일 지표가 또 하나 이제 발표가 됐는데 팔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이제 발표가 됐거든요. 자, 그래서 지표에 대한 내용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은 전일 미국의 팔월 소비자 신뢰지수 같은 경우에는 구십칠 점 사로 발표가 되면서 전월인 구십팔 점 칠보다는 좀 둔화되긴 했지만은 시장 예상치인 구십육 점 사보다는 그래도 좀 양호하게 나왔어요. 자, 근데 예상치보다 양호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어쨌든 전월보다는 좀 둔화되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지출 의지가 좀 약화되고 있다라는 걸 좀 보여줬거든요. 자, 그리고 노동시장과 관련된 지표를 보면은 구직이 어렵다고 응답한 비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로 전월 대비해서 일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 그리고 풍부한 일자리가 있다라고 응답한 비율은 이십구 점 칠 퍼센트로 영 점 이 퍼센트 둔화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따라서 이 두 지표를 봤었을 때 체감되는 고용 강도는 구 점 칠까지 떨어지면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을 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고용시장이 점차 악화되고 있다라는 걸 뜻하고, 파월 연준 의장이 잭슨홀 연설에서 고용과 관련된 이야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고용 불안 같은 경우에는 결국 금리 인하에 호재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것도 금리 인하와 관련된 기대감이 높아지는 계기가 됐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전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지표 발표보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을 장악해서 금리 인하를 시킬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조금 더 높게 작용한 것으로 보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주택담보대출 사기로 혐의를 받고 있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이사 리사 쿡 이사를 역사상 처음으로 해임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뭐 물론 여기에는 이제 리사 쿡 이사가 반발해가지고 소송으로 맞서겠다라고 했지만은 트럼프 대통령은 이거 신경 쓰지 않고 바로 후임 지명에 이제 채비에 나섰거든요. 자, 그래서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 쿡 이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임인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지명한 인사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과는 좀 어쨌든 정치적으로 봤었을 때나 여러 가지 면으로 봤었을 때 좀 불편한 관계였었는데, 어쨌든 리사 쿡 이사를 해임을 하고 그 자리에 트럼프 대통령의 임명한 사람을 꽂아 놓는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기대하는 대로, 그러니까는 연준 이사의 대부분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들로 채워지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금리 인하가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여기서 시장은 뭐 지표 발표고 뭐고 상관없이 어차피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으니까는 금리 인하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유동성이 풀려서 주식시장이라던가 가상화폐 시장에 호재로 작용할 것이다 라는 데 더 주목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어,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 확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일 같은 경우에는 팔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하루 전만 하더라도 팔십삼 퍼센트였는데 오늘은 지금 팔십팔 퍼센트로 약 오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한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 자, 따라서 시장에선 다시 한번 금리와 관련된 이슈가 어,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의 선물 옵션의 수급상 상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만약에 비트코인이 빠르게 상승해가지고 십이만 오천 달러까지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약 백오십육억 달러 이상의 숏 포지션이 강제 청산이 되거든요. 자, 그럼 이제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그러면은 숏 포지션에 이렇게 포지션이 많이 몰려 있으니까 하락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롱은 상승에다가 베팅한 사람이고 숏은 하-, 하락에다 베팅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락에다 베팅한 사람이 많고 하락할 거라고 보는 사람이 많다라는 건 비트코인의 가격이 떨어진다는 것을 뜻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좀 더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전에 이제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현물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면은 누구나 다 수익이 나는, 그러니까 신고가 경쟁에서 계속해서 오르면은 손해보는 사람 하나도 없고 전부 다 수익 나서 전부 다 기분 좋은, 어, 그런 상황이 되지만은 이 선물 옵션 시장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신고가 깨면서 상승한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누군가, 그러니까는 롱 포지션이 수익이 나면은 그만큼 숏 포지션은 손실을 봐가지고 결국 서로 먹고 먹히는 이런 관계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생각과 다르게 보통 이런 식으로 한쪽 포지션에 극단적으로 많은 포지션이 쌓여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최대 다수가 최대한 많이 고통받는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떨어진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 숏 포지션 물량들 전부 다 청산시킨 다음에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는 어떤 포지션이 좀 일방적으로 많이 포지션이 좀 쌓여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쪽 포지션을 청산하고서 넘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급적으로 봤었을 때는 오히려 저는 이게 상승의 신호가 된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자, 그럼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면은 차트상으로 우리가 어떻게 보고 대응을 하면 좋을까요? 자, 지금부터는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구체적인 대응 방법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메이저 코인인 비트코인이라던가 리플을 계속해서 이제 매매하다 보면은 가끔씩 움직임이 좀 크지 않아 가지고 답답하실 때가 있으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그날 샀다 그날 팔 수 있는 단타 종목, 그러니까 단타 코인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타 매매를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그냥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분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난 팔월 십오일 금요일 날 오전 아홉 시에 구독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죠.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같은 날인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에 팔월 십오일 무료 단타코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웨이브를 추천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추천드린 이유로 주요 저항선 돌파 후 조정 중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매수 가격으로 업비트 기준으로 천육백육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세요 라고 정확한 매수 가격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니까 따라하기 어렵게 뭐 지금 당장 매수하세요, 아니면 뭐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뭐 어디 돌파하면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정확한 매수 가격을 말씀드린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손절 가격으로 천육백 원이라고 손절 가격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 이날 웨이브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차트 확인해 보면은 제가 문자 보내드린 팔월 십오일 열한 시가 대략적으로 요쪽 봉 근처였거든요. 그러니까 열한 시, 열두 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천육백육십 원 가격대가 이제 이 정도 가격대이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신 분들은 누구나 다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매수하실 기회가 있었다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육백육십 원이 바로 한 요 정도 가격대 되거든요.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대략적으로 한 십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은 누구나 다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거예요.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제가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이 받으신 것처럼 그날 샀다 그날 팔 수 있는 단타코인, 단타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그냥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 알려드리는 거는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큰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다만 이제 이분처럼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또 실제로 매매하셔서 수익 나시면은 아마 기분 굉장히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 문자 받아보시고 또 실제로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단타 종목 받아보시고 또 실제로 수익 나셔서 기분 좋고, 또 저도 여러분들이 눌러주신 구독과 좋아요로 인해서 유튜브 채널이 성장을 하기 때문에 저도 좋은 거니까 서로서로 돕는다는 마음으로 생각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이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날 샀다 그날 파는 그런 종목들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가지고 뭐 미수를 쓰신다던가 아니면 신용이라던가 대출을 쓰셔서 매매하시지는 말고 그냥 그날그날 용돈벌이라던가 아니면은 일당벌이 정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자, 현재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억 오천칠백만 원 정도 자리, 예, 요 정도 자리에서 계속해서 저항받고 지지받고 이제 이러고 있거든요. 자, 근데 이게 이렇게 짧게 놓고 봐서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걸 좀 길게 놓고 보면은 이 일억 오천칠백만 원 자리에서의 지지와 저항이 얼마나 중요한지 더 확인이 되실 텐데, 이렇게 놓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억 오천칠백만 원 자리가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자리인데 쭉 연결해서 보면은 여기서도 지지 저항으로 작용을 했고, 여기서도 지지로 작용했고, 여기서도 지지로 작용했고, 지지 지지 저항 저항 이러면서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으로서 그리고 지지선으로서 작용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저항선, 그러니까 이 지지선을 돌파를 하는 게 일단 일 차적으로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면은 결국 여기 보신 것처럼 이렇게 중요한 저항선에서 되돌림 나오고 다시 이렇게 빠지는, 예, 무슨 패턴인지 알겠죠? 그러니까는 전형적으로 이렇게 하락 추세선 형성을 해가지고 이 하락 추세대로 빠지는, 어, 이런 모습이 좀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반등이 나올 때까지 굉장히 오래 기다릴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요거를 돌파해서 다시 재차 상승하는 모습을 잡는 게 중요하고, 그럼 요 가격대만 돌파하면 바로 매수하면 되냐? 그, 그거는 아니고, 제가 이제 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요 위에 이렇게 하락 추세선이 이렇게 하나 형성이 되어 있는데, 결국 장기적으로 상승을 하려면은 이 지지, 이 저항선 돌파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 하락 추세선까지 같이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와야지, 아, 그 다음에 이제 저항을 노릴 수 있는 자리가 뭐 한 일억 육천삼백만 원 정도, 예, 요 정도 정도까지는 충분히 상승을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일억 오천칠백만 원 저항선 요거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걸 확인을 하고 나서 그 자리에서 신규 매수라던가 아니면은 혹시라도 추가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추가 매수해야 하는 방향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일 차적인 목표가로 일억 육천이백, 일억 육천삼백만 원 정도, 예, 요 정도 자리 보고서는 대응하시면 좋겠다 어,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고가 갱신해서 올라가면 보기, 올라가는 걸 보면 되기는 하는데, 일단 일 차적으로는 요 정도 가격대쯤에서 한 번 정도 저항을 받을 수 있으니까는 그거는 감안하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자, 근데 만약에 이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하락하면 어떻게 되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지금 저점 자리로 잡히는 게 대략적으로 한 일억 오천사백만 원, 일억 오천삼백만 원 이제 요 정도쯤 되거든요. 그래서 한 일억 오천삼백만 원 정도를 깨고 내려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아, 이때는 혹시라도 지금 수익 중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부 매도해가지고, 어, 수익을 좀 확정시키는 방향으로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혹시라도 뭐 단기로 보셨다던가 아니면은 선물 옵션 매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롱 포지션 보유하신 분들은 요거 깨고 내려가게 되면은 손절 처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요거 깨고 내려가게 되면은 이렇게 하락 추세선, 아, 계속 채널 따라서 내려갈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어, 요 자리는 좀 중요한 자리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패턴상으로 보면은 지금 자리에서 가장 좋은 그림은 뭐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왼쪽 어깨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내려오면서 다시 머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 나오고 조정받으면서 여기서 오른쪽 어깨 만들고, 그러면서 역 헤드 앤 숄더 패턴 만든 다음에 여기를 돌파하고선 이렇게 급등 나오면서 신고가 경신하는, 어, 이런 그림이 나오는 게 제일 좋은 패턴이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지금 왼쪽 어깨 오른 머리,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 만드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이 경로에 따라서 움직이는지 그거에 따라서 확인하시고 그에 맞춰서 가격 전략 세우고 대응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근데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가격대가 돌파하는지 그리고 돌파해서 안착을 하는지 이제 이런 것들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만은 현물 시장만, 그러니까 업비트만 보시고선 대응하시면 안 되고, 해외 거래소에서 파생 상품, 그러니까 선물이라던가 옵션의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 어느 쪽에 물량이 많이 쌓여 있는지, 그래서 롱 쪽이 우세한지 숏 쪽이 우세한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대응하는 게 단기적인 방향성을 잡는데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이 차트나 움직임을 좀 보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에 대한 판단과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은 필요가 없겠지만은, 나는 실시간으로 볼 상황도 되지 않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판단이 안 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한 말도 있고 또 실제로 제 말을 듣고 매수하신 분들도 계시니까는 제 채널의 구독 여부와는 상관없이 무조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좀 보면서 실시간 대응 방법을 이 텔레그램 방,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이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혼자서 아무 가격에서나 그냥 매수 매도 뭐 물타기 하고 이러지 마시고, 적어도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릴 때 그때 제 말을 참고하셔서 매수라던가 매도에 대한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워낙 중요하니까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강조 드릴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아니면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지켜볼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는 내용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실지 매도하실지 결정을 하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테니까 늦기 전에 들어오셔서 관련 내용들 실시간으로 확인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자리가 워낙 중요한 자리고 분기점이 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리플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근데 이제 리플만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리플과 더불어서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아니면 도지코인 같은 이런 다른 종목의 코인들도 갖고 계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저도 리플 이외에 뭐 비트코인이라던가 다른 코인들도 매매하고 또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지금 채널에서는 리플 이외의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비트더 크립토라는 새로운 채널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새로운 채널에서는 주로 비트코인과 관련된 내용, 그리고 단타 가능한 코인에 대한 이제 영상들을 좀 올릴 테니까 리플 이외에 다른 코인도 같이 매매하고 또 새로운 코인에 대한 정보도 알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비트더 크립토 채널에 오셔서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 비트더 크립토라고 검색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아래 더보기란에 제가 이제 관련 링크도 남겨놓을 테니까 한 번쯤 꼭 방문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 더보기란에 이거, 요거 누르시면은 바로 연결되니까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뵙고 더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